평범한 사람들이 비현실적인 얘기하고 노는 취미 토크쇼 김어진쇼의 김어진입니다. 오래간만에 평범한 일상이 조금 돌아왔어요. 제가 지금 어디 있냐면 경기 광주에 있는 스타벅스에 와 있고요. 노트북 놓고 음료 시켜서 김어진쇼 찍고 있는데 감개가 무량합니다. 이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카페 왔으니까 무엇을 할 것이냐? 게임을 해야죠. RWBY AmityArena 라고 하는 게임을 할 건데요. 이 게임이 무엇이냐? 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RWBY라고 하는 시리즈가 무엇이냐를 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 Rooster Teeth라고 하는 크리에이터 집단이 있습니다. 거기서 오리지널 웹 애니메이션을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 지금은 무려 시즌이 8시즌까지 와 있고요. 마법이 존재하는 그런 세계에서 개성 있는 소년 소녀들이 괴물들과 싸우고 음모와 맞서 싸우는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장대한 대서사시가 펼쳐지고 있어요. 액션이 엄청나게 재미있는 애니메이션이고 그 액션을 보여주는 이야기도 굉장히 허술한 데 없이 잘 짜여 있어요. 재밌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꼭 보세요. 그런 이야기다 보니까 뭐 난리가 아니죠. 굿즈가 만들어진 건 말할 것도 없고 막 이런 식으로 보드게임도 제작해서 내놓기도 합니다. 그리고 액션만 하니까 당연히 액션 게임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나온 게 이제 AmityArena입니다. 기본적으로는 클래시 로얄이랑 똑같아요. 보시면 아실 거예요. 한번 볼까요?
Yeah, let's break stuff!
Oh, I'm too cold for you.
Didn't see me, did you?
Kitty gloves are coming off.
Don't underestimate me.
I'm Tina the Cat. We all win when we work together.
Fight, focus.
기본적으로는 덱을 짜서 상대방의 탑을 쓰러뜨리러 가는 그런 게임이에요. 평범한 타워 디펜스인데 중요한 건 RWBY 캐릭터를 내가 직접 가지고 액션을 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 게임 나온다는 거 알자마자 깔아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 오래간만에 뽕차니까 RWBY 좀 해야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게임 하는 걸 여러분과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찌나 구글 아니야? 페이스북이야? 페이스북으로 보고 있네. 페이스북. 계속. 오케이. 서비스 종료 왔네?
진짜 문제가 뭔지 아세요? 이제는 이런 모바일 게임 같은 것들을 시한부라는 게 거의 당연해. 그러니까 사람들이 진짜로 마음을 쏟지는 못해요. 무슨 뭐 최근 들어서 그 페그오 사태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했었지만은, 그러니까 그거는 오히려 지금까지 들이부은 비용이 너무 아까우니까 사람들이 그러는 거지, 페그오라고 하는 게임을 뭐 계속해서 영원히 유지시키고 싶다 이런 건 아닐 거란 말이에요. 뭔가 잘못됐어. 뭐 언제라고? 29일? 29일이 언제야? 오늘 24일이니까 제가 오늘 이 게임 하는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겠네요. 이게 뭐야? 아니, 새로운 영웅을 이제 얻으면 뭐 어떡해. <laughs> 이제 쓰지도 못하는데. 정신을 차리고 나름 제 입장에서 제일 잘 갖춰놓은 이 덱으로 한번 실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트로피. 보자, 플레이어가 있을까? 있다. 오케이, 바리. 아, 왜 서비스 종료되지? 오케이. 그렇지, 놀아놓고 얘 놓고 복사. 그렇지, 가자. 그치. 그치, 후방에서 공격한다고 이걸 당해낼 수가 없어요. 그렇지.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이긴 게임 같긴 한데요. 아씨. 한 대 맞겠는데? <laughs> 이제부터는 얘를 방어해야 돼요. 아우, no. 너무 멀리 쐈어. 아우씨. 오씨. 아, 좀만 버티면 되는데. 오씨, 아, 좀만 버티면 되는데. 오케이, 이겼다. 아, 어렵게 이겼습니다. <laughs> 원래는 얘까지 다 부시고 싶었는데. 보상받기. 받으면 뭐해. <laughs> 이제 못 쓰는 것들인데. 왜 이렇게 많지? 더스트가? 어차피 끝나가는 게임이니까 이 슈니 더스트를 가지고 뽑기 방송 한번 해볼게요. 아, 뽑기 방송. <laughs> 와라도 뽑기 방송 한 날이 오는구나. 3600 더스트를 써서 슈니 최고급 상자를 개봉합니다. 화면 터치하세요. 가자.
어? 누구야 이건? 이거 누구지? <laughs> 누군지 모르는 애지만 되게 높아 보이는 캐릭터가 나왔습니다. 이 아저씨 나온 거 말고는 <laughs> 뭐야, 망했잖아 젠장. 이제 종료된 게임이니까 현금 아이템을 안 팔아요. 느낌이 확 오네. 기껏 이렇게 보석도 많고 골드도 많고 쿠키도 많은데 쓸데가 없어요. 이제 이 게임이 서비스 종료하기 때문이죠. 진짜 좋아하는 시리즈인데 이런 식으로 떠나보낸다는 게 너무 안타깝네요. 에휴, 뭔가 만시지탄이란 걸 느낍니다. 시간이 늦으면 다 소용없어져요. 여러분의 게임이 살아있을 때 잘해주세요. 그 게임이 언제까지 살아있으리란 보장이 없거든요. 김어진쇼의 김어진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이 게임과의 작별을 하러 떠나겠습니다. 지금이라도, 과금이 안 되지?